근데 에이피알을 왜 여기서 기다리느냐? 에이피알이라는 종목을 왜 여기서 기다리느냐? 가장 큰 매물대 라인에서 지지를 받는다면 시세가 튀어오를 거라는 기준을 갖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주식시장이, 글로벌 시장이 급락을 하는데 가장 강력한 매물대 라인에서 계속 지지가 나온다. 계속 지지가 나온다. 그럼 이런 자리에서는 매수 시나리오를 가져볼 수 있는데요. 이거를 일봉으로 보니 정배열이, 이평선이 정배열의 형태로 되고 있는 상황이네요. 정배열이 된다는 거는 앞에서의 매물들이 상당 부분이, 거의 대부분이 소화가 됐다는 겁니다. 소화가 됐다는 표현을 하는 거는 손바뀜이 됐다는 거예요.